자, 시그마 K는 1부터 N까지 AK 플러스 BK의 완전 제곱. 이런 걸 계산하고 싶으면 내가 지금 결론적으로는 이 각각을 구하고 싶다는 얘기인 거잖아요. 그러면은 얘를 일단 뭐 해봐야 돼?
전개.
전개를 해보는 거야. 자, 전개해보시면은 요 아이는 알려주는 게 시그마 K는 1부터 N까지 AK의 제곱 2AK BK 플러스 BK의 제곱이 60이다. 자, 시그마의 성질은 뭐는 가능하다 했죠? 분배는 된단 말이에요. 그럼 분배해보시면은 좀 쓰기 너무 더러운데. 시그마 K는 1부터 N까지 AK의 제곱이랑 얘는 2를 잡아 빼면 되죠, 상수는. 그럼 빼면은 2 시그마 K는 1부터 N까지 AK BK랑 그 다음에 시그마 K는 1부터 N까지 BK의 어이구 하지 마라. 이게 60이다는 얘기란 말이에요. 다음 얘도 내가 분배할 수 있죠. 그걸 바로 밑에 써볼게요. 얘 써보시면은 시그마 K는 1부터 N까지 AK의 제곱 똑같은 거에 써보시면은 시그마 K는 1부터 BK 제곱이 40이라는 얘기죠. 어떻게 하고 싶어? 빼는 거야. 빼면은 촥촥촥촥 날아가고 옳지. 시그마 K는 1부터 N까지 AK, BK만 남겠죠? 우변은 몇이 남는 거야? 20이 남으니까 얘는 10인 거죠. 괜찮아? 오케이. 끊어버려.